제칠 회 대한민국 장류 발효대전에서 이와 같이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한식진흥원 이사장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오일 사단법인 한국장류발효인협회장 축하드립니다. 네, 조우련님 한식진흥원장상 받고 계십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양준모님 준비해주세요. 금상 양준모 이하 상장의 소중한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김건우 이하 상장의 소중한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송혜자님 준비해 주세요. 상장 금상 김지민 이하 상장의 소중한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한식진흥원에서 드리는 금상 수상을 하신 다섯 분 축하드리겠습니다.